네, 안녕하세요. 배방박사입니다. 네, 배방박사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어, 아산시 탕정면 호산리가 되겠습니다. 진입도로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예, 투자용 어, 상가주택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본 건물 대지는 약 백사십삼 평 정도 되고요. 층별 면적은 약 오십육 평 정도 되고요. 예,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건축 시공이 됐으니까요. 만 오 년 정도 됐죠. 그래서 이제 인수하시기 정말 좋은 어, 그런 타이밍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예, 아홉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개인한테 매수하는 것보다 사실은 에, 신축 판매업자죠. 이런 집을 지어서 아, 팔고 지어서 팔고 지어서 팔고 이렇게 하시는 에, 신축 판매업자, 건축업자분들이 적기 때문에 가격도 이제 저렴하게 나왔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 이 동네 시세가 보통 십삼억 오천에서 십오억 정도에 나와 있는데요. 에, 본 건물 십삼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거품은 거의 없는 건물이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어, 매매가 십삼억 오천만 원, 그 다음에 보증금은 현재 전세가 세 개가 있는데 요거 포함해서 이억 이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대출도 좀 알아봤어요. 그래서 농협이라든가 배방농협이라든가 배방신협 쪽에 알아보니까 대략적으로 한 사억 원 정도는 이제 대출이 가능합니다. 아, 그래서 매매가에서 보증금 은행 대출 빼고 나니까 실제 투자금은 어, 가격 절충을 일부 해드리면은 취득세 다 해봤자 아마 칠억대 초반, 네, 그 정도 가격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약 칠억 원 정도면 매수 가능한, 아, 그런 이제 상가주택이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네, 본 건물 세대 구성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요, 예, 표에도 좀 나와 있지만은, 에, 일 층은 보면은 주차가 열세 대, 열네 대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예, 이 층은 일곱 가구, 삼 층은 어, 여섯 가구, 그 다음에 사 층도 여섯 가구, 위반 건축물 전혀 없고요. 일곱 가구, 여섯 가구, 여섯 가구에서 풀로 열아홉 가구로, 에, 구성된 상당히 이제 가구 수도 많은, 에, 그런 건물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노랗게 칠해드린 게 세 개인데요. 이게 전세입니다. 전세 다 합쳐서 이제 이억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월세 보증금 다 합치면은, 에, 보증금은 약 이억 이천만 원 정도 들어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에, 수입에 관한 부분을 좀 정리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요, 예, 보시면은 월 수입이 열아홉 가구에서 나오는 월세 총액이 약 칠백육십칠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아까 앞서 배방 박사가 은행 대출이 약 사억 원 정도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월 이자가 약 이백만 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아, 이자 칠백육십칠에서 이백만 원 빼고 나면은 월 순수익이 약 오백육십만 원 정도 되겠죠. 오백육십만 원. 예, 일반 관리비, 전기, 수도, 그 다음에 인터넷, 유선방송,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 뭐 요런 거 하면은 대략 한 칠팔십만 원 정도, 그 정도 될 겁니다. 주택관리 비용 빼고도 월 수입이 약 오백만 원 정도 가져가실 수 있는 상당히 이제 우량 매물이고요.
예, 투자 수익률로 볼 때 본 건물 인수하시는데 가격 절충해드리면 투자금이, 어, 칠억 원이 좀 안 되죠. 예, 육억 한 팔천 정도인데 연 순수익이 육천팔백만 원 정도 나오니까 거의 오 년 된 신축급임에도 불구하고, 어, 임대 수익률 약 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에, 정말로 투자 수익률 높은 건물이다. 그렇게 좀 가격 정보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본 건물은 워낙 입지가 좋죠. 어, 신불당 천안하고 그 다음에 탕정 디스플레이 시티를 연계시키는, 에, 도로망이 먼저 개설이 되고 있고요. 약 백삼십만 평 정도, 용인의 에스케이 하이닉스급 백만 평 이상, 어, 도시개발이 이십사 년 일월, 금년 일월부터 이제 토, 토지보상 협의가 진행 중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에, 엄청난 인구가 유입이 되겠고, 유입되는 인구가 어디 가서, 어, 숙식을 해결을 하겠습니까? 바로 이 건물입니다. 네, 바로 이쪽, 어, 이쪽 건물에서 이제 살 수밖에 없고요. 현재도 열아홉 가구 공실이 없지만은 앞으로 개발 호재 수혜적이다. 그렇게 본 건물의 가치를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홉 개 단지 중에서도 진입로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굉장히 입지가 좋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도 건물인데 거의 뭐 신축급에 해당됩니다. 굉장히 이제 건물 관리도 잘 돼 있고요. 예, 현재 월세 수입만 칠백육십칠만 원이 나오고 있고요. 사억에 대한 대출이자 이백만 원 제외하더라도 예, 월 수-, 순수익, 월 순수익이 약 오백칠십만 원 가까이 됩니다. 예, 관리비, 전기라든가 수도, 그 다음에 각 방에다 넣어주는 인터넷 유선 방송 요런 거는 이제 주인이, 예, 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반 관리비, 네, 수도세, 엘리베이터 전기, 네, 그 다음에 인터넷 유선 방송 요런 거 해봤자 한 오십만 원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요런 일반 관리비 제외하고도 약 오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나오니까, 예, 정말로, 어, 굉장히 이제 그 수익률이 높은 오 년 된 준 신축급 건물 치고는 임대 수익률 십 퍼센트 정도 나오니까 대단한 건물이다. 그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네, 전체적으로, 어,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을 열고 들어왔는데요. 좌측에 이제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어, 현관 쪽에 이렇게 넓은 공실이 좀 있고요. 네, 보시면은 이렇게, 예, 씨씨티비도, 씨씨티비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에는 이제 엘리베이터가, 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뭐 세대 구성은 이 층이 일곱 가구, 삼 층이 여섯 개, 사 층이 여섯 개에서 총 열아홉 개죠. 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계단도 뭐 그렇게 개-, 가파르지 않고요. 가드라든가 이런 부분도 상당히 튼튼하고 견고하게 되어 있고요. 네, 굉장히 이제 이쪽이 지금 바닥 면적이 오십육 평이거든요. 예, 대지는 무려 백사십삼 평이니까 백오십 평 가까이 되는데, 요쪽에 요 공간이 건축 면적이 오십육 평 정도나 되다 보니까 이렇게 널찍한 공간들이 여유가 좀 있고요.
예, 보시면은 저쪽이 일 호죠. 예, 이백일 호, 이 호, 삼 호, 그 다음에 사 호, 네, 오, 육 호, 칠 호. 네, 엘리베이터 옆에 칠 호. 요 육 라인은 이제, 예, 음, 투베이입니다. 네, 그래서 투베이가 두 개고, 예, 원룸이 다섯 개 해서 일곱 가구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상태도 좀 보여드릴까요? 네, 잠시. 네, 엘리베이터 상태 보고, 네, 그 다음에 이 층 여섯 개, 네, 삼, 삼 층 여섯 개, 사 층 여섯 개 같이 좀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도, 어, 보시면 굉장히 견고한, 견고하게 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네, 이쪽은 현대 엘리베이터이거든요. 네, 현대 엘리베이터, 네, 팔 인승으로, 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일 좋은 엘리베이터죠. 네, 가장 많이 쓰는 현대 엘리베이터. 네, 이 층 일곱 가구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삼 층 여섯 가구, 사 층 여섯 가구입니다. 네. 아, 잠시 좀 표를 열어서 좀 확인을 해볼게요. 네, 보시면은, 예, 삼 층, 사 층 여섯 가구씩인데요. 보면은 투룸이 하나씩 있죠. 예, 투룸하고 투베이가 하나씩 있습니다. 네 개가 원룸이고, 어, 여섯 가구 중에 투베이 하나, 투룸 하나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잠시 표를 내리고 이제 다시 볼게요. 네, 보시면은 이제 여기부터 보여드려야죠. 예, 그래서 삼백일 호 원룸, 이 호 라인이 이제 투베이, 네, 그 다음에 원룸. 공간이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예, 널찍널찍합니다. 엘리베이터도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삼백오 호가 이제 널찍한 투룸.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여섯 가구가 되겠죠. 예, 삼 층은 여섯 가구. 네, 공간이 널찍널찍하고 건물 관리도 잘 돼 있고, 네, 누수라든가 이런 부분도 거의 없습니다. 네, 전혀 없이 깔끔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사 층, 네, 마지막으로 역시 여섯 가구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주인 세대는 없고 삼 층, 사 층에 투룸이 하나씩 있어요. 네, 그 점 좀 참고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 네, 엘리베이터도 있고요. 이쪽에 이제 투룸이 되겠습니다. 네, 투룸. 네, 그 다음에 측면으로 보면은, 네, 이런 식으로 원룸 네 개. 그 다음에 아까 보신 투룸 있고, 어, 사백이 호 라인은 이제 투베이. 그래서 총 여섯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예, 다음 옥상부도 좀 잠깐 보여드릴까요? <laughs> 여기는 좀 짐을 싸 놓으셨는데, 예, 원래는 되게 이런 데 보면 이제 옥상 창고로 좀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네. 자, 이제 옥상에 올라왔는데요. 바로 뒤가 이제 홍익 아파트거든요. 예, 아산시 탕정면 홍익 아파트, 홍익, 호산마을 홍익 아파트인데요. 예, 바로 앞쪽에 위치해 있고, 네, 보면은 방수도 나름대로 잘 돼 있어요. 요렇게 구배도 잘 잡혀 있죠. 네. 네, 요거 이제 엘리베이터실. 예, 여기 가니까 다 보이네. 이제 좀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있겠다. <laughs> 예, 저기 지금 산을 까고 있잖아요. 예, 영상에서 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산을 까고 있거든요. 여기 이제 천안 신불당 쪽에서 장재리를 통해서 요렇게 해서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로 이어지는 이쪽에 이제 도시개발구역이기 때문에 사실은 교통망, 도로 계획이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탕정 일기 신도시가 바로 이쪽입니다. 여기가 이제 탕정 일기 신도시, 예, 약, 약 육십만 평 정도 되는데 삼공구, 사공구 합치고, 합치면 이거에 거의 두 배 되죠. 두 배가 넘습니다. 네, 이쪽에 이제 펜타포트도 보이고, 이제 장재리 천안아산 케이티엑스 지역이 되겠고요. 이 주변이 일대가 다 개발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백삼십만 평인데 약간 길쭉하거든요. 길쭉하게 해서 덕지리까지 이제 개발이 되기 때문에 이쪽에 백삼십만 평이 이십사 년도부터 삼십 년도까지 개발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유입되는 인구, 감리, 설계 뭐 엄청날 거 아닙니까? 현장 인력, 각 협력사들, 예, 그런 분들이 가서 살 데가 없어요. 사실상 천안의 그 저쪽에 지금 서북부 지역에서도 이쪽으로 지금 유입되거든요. 방을 구하러. 예, 그만큼 이쪽에 대한 그 임대 수요가 풍부해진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천삼십 년까지 보장된 지역입니다. 정말로 이제 대한민국에서 예, 둘째가라고 하면 서러울 정도, 정도로 어, 핫한 지역입니다. 이 지역이 두고 보십시오. 예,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지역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심지어 요 앞에 있는 건물도 다 뜯, 뜯길 겁니다. 뜯기고 이 지역에 이제 공동주택 아파트가 다 들어서거든요. 예, 그만큼 예, 도시개발이 한창 진행 중이고 이십사 년 일월에 이제 일월, 일월 달에 토지 보상이 이제 엘에이치하고 협의가 되고 유월, 칠월이면 이제 상당 부분 이제 토지 보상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본 건물 어, 투자하는 충분히 이제 투자할 만 가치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본 건물 어, 자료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예, 보시면은 앞서 이제 배방 박사가 좀 설명을 드렸지만은 어, 천안아산 대기업 삼성 인근 투자용 상가주택이죠. 지금 말씀드린 게 물론 이쪽에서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시티 산업단지도 이제 차량으로 오 분 거리 정도 되고요. 물론 디스플레이시티 현재 약 이만 팔천 명 정도 상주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배방 박사가 말씀을 안 드린 부분이 하나 있는데 바로 요쪽에 요 야산, 야산 바로 넘어가 이제 선문대학교 정문입니다. 정문 드론 영상을 통해서 좀 보여드릴 텐데요. 정문에서 발, 불과 여기까지 도보로 다 통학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은 선문대학교 쪽에서도 학생들이 방을 구하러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쪽에 임대 수요는 에, 재학생 수 일만 삼천 명 정도 되는 선문대학교, 그 다음에 이쪽에 탕정 이 기 신도시 예, 백삼십만 평 택지 개발하면서 유입되는 어, 설계 감리 인력, 현장 인력들, 그 다음에 바로 이제 탕정 디스플레이시티 쪽에서 오 분 거리에서 오는 그러한 이제, 에, 유동인구, 어, 그 다음에 천안 서북산단 쪽에서 오는 그러한 이제 산업 인력들, 이렇게, 에, 다양한 그 세, 네 군데에서 이제 주로 이제 세입자들이 오기 때문에 지금도 공실이 없지만은 앞으로 십 년간 보장된, 아, 특히 이제 도시개발이 활성화되다 보면은 이제 그 본 토지의 가치, 이쪽도 이제 도시 성장권역에 다 편입돼 있습니다. 그래서 다 도시지역으로 바뀔 예정입니다. 죄송하지만 여기가 시골이 아니고 완전 도시구역으로 다 바, 도시지역으로 바뀔 구역이고, 에, 우리의 본 건물도 성장관리구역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본 건물의 가치, 에, 본 건물의 토지 앞으로 이제 어느 정도 가격이 오를지, 에, 누구도 이제 전망하기 좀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에, 본 건물의 토지 가치, 그다음 건물 가치, 최소 배방 박사가 볼 때, 에, 지금 매매가는 십삼억, 십삼억에서 십삼억 오천 사이지만은 십오억 이상 갈 수 있는 가격이니까요. 충분히, 에, 메리트 있는 건물이다. 투자하시기 정말 좋은 그런 개발 호재 지역에 에, 접경지에 위치하고 있는 투자용, 어, 상가주택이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좀, 어, 아산 탕정 이 기 신도시 바라다 보면서 방송을 좀 마치겠습니다. 에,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대해서 좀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배방 박사에게 상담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좋은 물건입니다. 감사합니다.